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목요일 아침 출근길입니다. 네, 오늘은 출장을 달고 오늘은 수목원으로 가지 않고 자동차 중장비 학원으로 갑니다. 그래서 오늘 이제 3톤 미만 지게차 배우는, 지게차 연수받는 거를 회사에서 배울 수 있게 기회를 줘가지고 두 번 정도 배워야 되거든요. 오늘 한번 받고 이제 또 다음에 한번 더 갈 생각입니다. 하여튼 오늘도 출근길, 배우러 가는 길, 모든 상황 가운데 잘 배워보고 하여튼 잘 해보겠습니다. 정신이 제정신이 아닌 것 같네요. 네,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네, 그러면 또 틈틈이 저도 기록 남길 수 있으면 남겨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여러분, 저는 이제 점심시간 돼가지고 오전에 열심히 타고 이제 점심시간에 아내가 싸준 도시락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네, 지게차도 재밌긴 재밌네요. 막 왔다 갔다. 근데 섬세한 컨트롤이 좀 약해가지고 하여튼 뭐 오전 재밌게 했습니다. 또 영상 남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퇴근이 아니고 <laughs> 교육이 이제 끝났습니다. 예, 4시까지 알차게 잘 교육했고요. 오늘 오전에 영상에도 물론 찍었지만 지게차 타서 포크 올리고 내리고 앞으로 틸트하고 뒤로 하고 뭐 이런 것들 반복 숙달, 전진 후진 계속 그런 반복 숙달을 하고 오후에는 이론 교육 들었고요. 다음 주에 또 출장 와서 다음 주에 두 번 한 번 더 들으면 수료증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잘 어쨌든 좋은 시간, 뭔가 또 새로운 걸 배우는 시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하고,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 주신 은혜 안에 아름답게 잘 마무리하시길 소망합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